다음 날 예수님께서 베다니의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초대되었을 때에 한 여인이 찾아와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 머리에 향유를 부었습니다. 이를 보고 제자들은 분하여 향유를 팔아 가난한 사람에게 줄 수 있다고 말하였으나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칭찬하시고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 이 여인이 행한 일도 기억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찬을 베푸신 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기 위해 겟세마네 동산에 오르셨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졸음을 견디지 못해 잠이 들었고 예수님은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습니다. 마침내 가룟 유다와 예수님을 잡으려는 자들이 겟세마네로 올라와 예수님을 끌어갔고 예수께서는 대제사장 가야바의 뜰에서 신문을 받게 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그 긴 시간 동안 십자가 위에서 물과 피를 쏟으시고 고통당하시며 마침내 운명하셨습니다. 때문은 빌라도에게 청하여 향유를 시신에 바르고 아리마대 요셉은 시신을 가져가 그 자신을 위해 마련해 두었던 새 무덤에 장사하고 큰 돌을 굴려 무덤 입구를 막았습니다.